요즘 제가 두부면에 푹 빠져 있어요. 소면과는 다른 맛, 그리고 다른 식감이지만 두부면만의 매력이 있거든요. 오늘은 두부면 야끼소바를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 파프리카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양배추도 썰어줍니다. 양파는 살짝 두껍게 썰어주세요. 대파는 어슷 썰어줍니다. 두부면을 흐르는 물에 몇 번 씻은 후 찬물에 잠시 담가주세요. 오늘은 두부면을 볶을 거기 때문에 데쳐서 드시는 분들도 따로 데치지 않아도 돼요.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설탕, 물, 우스터소스, 그리고 굴소스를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. 대파를 먼저 볶아줄게요. 그 다음에 양파, 그리고 양배추를 볶아줍니다. 양배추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파프리카를 볶아주세요. 야채들이 익었으면 팬 한쪽 끝으로 야채들을 몰아주세요. 그리고 계란을 볶아줍니다. 저는 계란 한 개에 계란 흰자를 조금 더 추가했어요. 이제 두부면을 넣을게요. 두부면 넣을 때 물을 완전히 제거하고 넣어주세요. 소스를 부어 골고루 섞어주면서 볶아줍니다. 거의 완성되었을 때 후추를 넣어 섞어주면 요리가 끝나요. 완성된 요리를 그릇에 담고 가쓰오부시까지 올렸어요. 제가 워낙 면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식단 조절할 때 가장 힘들 거다라고 생각한 게 바로 면을 참는 거였어요. 근데 두부면이 있으니 다양한 볶음 면 요리들도 이걸로 해결할 수 있어요. 처음 먹을 때는 양이 적은가 싶었는데 야채 혹은 고기를 듬뿍 넣으니 포만감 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우리 건강하게 그리고 푸짐하게 다이어트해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봬요. 안녕!